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급등이 일어나는 가장 큰 이유, 최초로 포착을 했죠. 지금 이 소식이 나오고 가장 먼저 이거는 재료가 상당히 큰 재료다 라고 포착을 해서 제가 알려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이런저런 이 언론 쪽에서 이유를 이제 뭐 찾는 그런 이 소식들이 뒤늦게 많이 나오고 있죠. 많이 주가가 이제 올라가고 나서 그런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 지금 뭐 HLB 부분의 이런 흐름에 대해서는 뭐 박사죠. 제가 박사다 이렇게 보시고 믿을 만한 부분이 있으니까 믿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바닥권에서 안티들을 정말로 조심해야 되고, 이게 뭐 항상 반복이 됩니다. 항상 반복이 되고 완전히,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도 그런 부분을 계속 이제 일부러 의심을 받으려고 하는 듯한 그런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죠. 그런 부분 때문에 상당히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좀 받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과 또 이 바닥권에서 안티들이 뭐 사기다 어쩌다 하면서 상당히 지금 이 겁을 주고 있죠. 그리고 좌절을 하게끔 만드는 그런 움직임이 항상 반복이 됩니다. 그게 HLB는 지금 한 4년 정도 봐왔지만 항상 반복입니다. 그래서 바닥권 내려왔을 때는 무조건 이 기훈TV를 믿어야 됩니다. 이 저를 믿어야 되는 거지, 이 게시판에서 이러쿵 저러쿵 하는 거, 이런 부분에 현혹이 돼 버리면 최바닥에서 이제 매도가 손에 나가게 됩니다. 정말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래서 바닥권에서 홀딩 홀딩 강홀딩, 제가 리듬까지 넣어가지고 홀딩 홀딩 강홀딩 외우기도 쉽죠. 그렇게 강력한 주문을 제가 또 하나 만들어서 알려드렸죠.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지금은 뭐냐면은 오직 간암 데이터에 집중을 할 때입니다. 간암 데이터. 근데 지금 이 NDA 승인 신청을 하는 데 있어서 준비해야 될 부분들이 있죠. 그 중에 지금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 이제 확인이 되었고, 이제 순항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주가는 정말로 많이 내려놨다. 향후 예상 흐름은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보시면 HLB 생명과학 등 계열사 동반 상승 외 해가지고 나오는데 11시 14분에 나왔는데도 아직까지 파악을 잘 못하는 그런 소식이 나오죠. 장기 지속형 혈전증 주사제 HLB제약 국내 일상 승인 때문에 올라가는 것 같다 라고 했는데, 이게 어제 나온 소식이죠. 이런 거 가지고 저렇게 급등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거죠, 이거. 프레스나인에 9시 반에 나온 이 소식. 그러고서도 이제 긴가민가하는 분위기가 좀 진행이 되었지만 이 내용을 잘 보고 이 내용이 어느 정도의 파괴력을 가진 건지 어느 정도의 재료인지 이런 부분을 캐치하는 게 아주 중요하겠죠. 이 재료는 정말로 큰 건입니다. 정말로 큰 건. 이런 부분을 잘 봐야죠. 매우 중요한 고비를 넘겼다. 그리고 지금 모든 부분이 뭐 데이터는 뭐 완벽한 건 이미 다 알고 있죠. 그리고 항서제약하고 HLB하고 최고 경영진까지 참여해서 협조체계를 갖추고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기사를 냈죠. 이거는 뭐 HLB에서 이렇게 기사를 낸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기사를 냈고, 그리고 이건 당연한 거죠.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항서제약하고 HLB, 여기에 지금 사활을 걸 수밖에 없습니다. 항서제약 잘 나가고 있지만 안방마님이죠. 이제 글로벌로 나가야 되겠죠. 손흥민처럼 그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이 간암 데이터가 워낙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든 잘 만들어서 최대한도로 집중해 가지고 포커싱을 해서 잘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서류, 제출 서류 작업에 아주 뭐 전사의 역량을 집중하고 있을 겁니다. 당연히. 당연히 그러겠죠. HLB도 마찬가지고, HLB도 지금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죠. 간암 부분에 대해서 얘가 핵심입니다. 핵심. 여기에 지금 전사적인 역량을 결집하고 있죠. 당연한 얘기고, 지금 HLB는 이 부분에서 성공을 하게 되면은 대한민국 역사를 그냥 바꾸는 겁니다. 대한민국 역사를 완전히 바꾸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정말로 회사 가치가 떡상을 하게 될 겁니다. 떡상을. 근데 지금 최근에 주가가 정말로 힘든 흐름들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면서 정말 힘든, 우리 주주분들이 정말로 힘든 시간들을 많이 보냈죠. 정말 많이 보냈는데, 되는 기업은 되는 겁니다. 되는 놈은 되죠. 됩니다. 돼. 그러니까 이런 강력한 믿음을 가질 만한 데이터를 손에 잘 쥐고 있죠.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아주 강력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 그리고 HLB 세력의 힘이 엄청납니다. 제가 얘기했죠. 한국 투자가 세력 창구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대로 오늘은 뭐 그냥 드러내 버리죠. 드러내고 있죠. 세력 나 출동한다. 드러내고 있죠. 삼성에서 엄청나게 매도를 계속하다가 여기서 10만 주 매수로 잡혔습니다. 13시 27분에 매수로 잡히면서 다시 이제 매도가 9만 주 정도로 지금 다시 바뀌었고, 신한에서는 지금 매수 매도 반복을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완전히 싹쓸이 해버리죠. 생명과학도 최근에 주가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와서 지금 대신 이 단타들이죠. 단타꾼들이 이렇게 매도하고 할 때 한국에서 이걸 다 받았습니다. 한국에서 다 받았죠. 그래서 올릴 거를, 올라갈 거를 미리 알고 있었다. 뭐 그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강력한 세력들이 포진하고 있다라는 거는 거의 확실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다. HLB는 이제 엄청나게 큰 재료를 가지고 이런 소식이 나오면 강력하게 또 밀어올리는 그런 또 에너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또 힘을 가지고 있죠. 엄청난 재료와 엄청나게 돈이 많은 세력들이 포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공매도들이 이렇게 공격을 하더라도 이런 강력한 호재 소식이 뒷받침이 되면은 공매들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다고. 이런 강력한 재료 가지고 밀어올리면 방법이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같이 이제 올라가는 이 흐름을 그냥 바라볼 뿐이죠. 그래서 신한이 매도가 15,000주밖에 안 나오고 있죠. 지금 JP는 숨어서 어디 나오지도 않고 있죠. 어디 숨어서 나오지도 않고 있고, 한국에서 엄청나게 매수. 그리고 이제 2시가 되었는데 지금 2시인데도 지금 정말로 강합니다. 정말로 강하고 30,850원 요 정도면은 정말 강하게 잘 버텨내고 있다. 생명과학도 지금 11,000원 정도 되고 있는데 정말로 강하게 일단 잘 버텨내고 있죠. HLB제약은 거의 뭐 상치로 가는 분위기까지 갔다가 지금 좀 흔들고 있는 상황인데 이 정도면은 정말로 강한 겁니다. 지금 여기에 이렇게 해서 쭉 밀어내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재료가 워낙에 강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가지고 버텨내고 있어요. 글로벌은 좀 밀고 있고 밑으로, 그리고 테라퓨틱스가 조금 밀리고 있는 그런 분위기를 보이고 있지만 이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한이 들어오고 있죠. 삼성이 들어오고 한국이 들어오고, 오늘은 이렇게 좀 밀리고 있는데 그동안의 HLB 그룹이 약세 보일 때 혼자서 강한 모습 보였죠. 그렇지만 다음 주가 또 기대가 되는 거는 테라퓨틱스입니다. 다음 주가 기대되는 종목은 또 테라퓨틱스다. 이렇게 또 볼 수 있습니다. 얘는 지금 HLB가 이 130억 규모로 지금 진행을 했죠. 유상증자 3자변 유증을 했는데 상당한 의미가 있는 그런 액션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추세는 계속해서 살아있죠. 계속 살아있는 추세고, 지금 어제 크게 한번 얻어맞고 끌어내렸고, 오늘은 HLB그룹이 초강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런 분위기에 노터스마저도 5%가 올라서고 있는데 얘는 미리 먼저 올라갔다. 이런 부분 때문에 키 맞추기나 좀 하자, 이런 분위기로 지금 여기에서 진행이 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런 모습이지만 HLB테라퓨틱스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얘도 상당히 기대된다.
지금 강력하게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뭔가 준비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자, 그리고 이런 이 바닥권에서 그런데 HLB의 근간은 리보세라닙입니다. 근간이고 핵심은 리보세라닙이고 나머지들은 좀 격가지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이 HLB의 움직임을 보면은 테라퓨틱스의 주가 흐름도 심상치가 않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130억 유증을 한 모습을 봤을 때 상당한 지금 기대가 좀 됩니다. ITL 1000에 대한 이 데이터 상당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 그런 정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오늘 뭐 시내에서 많이 매집만 하고 있죠. 주가를 크게 올리진 않고 매집만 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HLB, 오늘은 주인공이 당연히 HLB 리보세라닙이니까 이쪽이 아주 강세를 보이고 있고, 테라퓨틱스 혼자 이렇게 바닥권에서 그냥 찌그러져 있는 흐름이 나온다. 이것도 뭔가 좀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자연스럽지 못하다. 그래서 시간차를 두고 다음 주는 테라퓨틱스 아주 강력한 흐름이 나올 걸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 바닥권에서 정말로 힘든 구간이었는데 내릴 때마다 제가 내리면 매수기라고 했죠. 제가 분명히 매수기 맞습니다. 매수기 레인지로 벌어야죠. 바닥을 정확하게 잡아내겠다. 쓸데없는 욕심이라고 했죠. 욕심. 이 바닥권까지 왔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그냥 매수 더 내린다. 매수하면 된다고 그랬죠. 계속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10% 올라가죠. 이런 상황이다. HLB는 그냥 무너지지 않습니다. 무조건 오뚝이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바닥권에서는 자신감을 가져도 됩니다. HLB는 오뚝이기 때문에.